온양공장에서 2014년 백혈병으로 사망한 고 이범호님을 추모합니다. 삼성전기 부산공장에서 일하다 2014년 백혈병으로 사망한 고 장동희님을 추모합니다. 그런 기사를 볼 때마다 저는 속이 울렁거립니다. 어쩜 저렇게 사람의 생명과 안전은 단 한 줄도 써있지 않은 그러한 경제지를 퍼뜨리고도 저는 그 경제지를 만드는 사람도 사람이고 할 텐데 어떻게 저렇게 탐욕스러운 기업의 이익만을 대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 대학원생 노동조합의 조합원이자 반도체 노동자의 건강과 인권지킴이 반올림의 후원회원인 조찬우라고 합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추모제 준비를 위해서 이들의 이름과 생년, 사망년, 사업장, 사인을 정리하면서 저는 뒤통수를 크게 얻어맞은 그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억울한 반도체 노동자의 산재 피해가 지금까지도 현재 진행형이라는 사실이 저를 너무나도 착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윤석열 파면된다고 했을 때 노동자의 삶은 과연 이 내란으로부터 해방될 것인가? 노동자가 안전하고 건강한 일터에서 안심하고 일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국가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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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살고 싶다! 반도체 특별법 즉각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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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동자 죽이는 반도체 특별법 즉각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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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하라!
우리도 살고 싶다! 반도체 특별법 즉각 폐기하라!
불공정한 재벌 특혜 반도체 특별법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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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정의로운 반도체 산업의 전환이 필요하다! 반도체 특별법 폐기하라! 특별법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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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동자의 죽음은 관심도 없는 반도체 특별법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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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체 특별법 즉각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더 이상 죽이지 마라! 반도체 특별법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우리도 살고 싶다! 반도체 특별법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그렇지 않습니까? 반도체는 왜 아직까지 건설하지 않습니까? 빨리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구호외치겠습니다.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노동자 죽이는 반도체 특별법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재벌 특혜 반도체 특별법 즉각 폐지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우리도 인간답게 살고 싶다! 반도체 특별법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노동자 죽이는 반도체 특별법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들고 계십니다. 함께 봐주시고 인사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의 아픔도 함께 기억하고 윤석열 파면 이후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가도록 합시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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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기하라!
윤석열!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더 이상 죽이지 마라! 반도체 특별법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반도체 특별법 즉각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제가 내 잘못인 줄 알았어요. 의심할 기회조차 뺏겼죠. 몰랐어요. 내일이 날 아프게 할 줄. 회사는 모르세 난 죽어가는데. 잔업 처리야 잠시 피곤한 줄 알았어요. 위험을 알려준 적 없었죠. 이젠 알아 회사가 무얼 숨기고 있는지. 박탈된 알 권리 이젠 되찾을 거야. 나는 전부 내 잘못인 줄 알았어요. 의심할 기회조차 뺏겼죠. 몰랐어요. 내일이 날 아프게 할 줄. 회사는 모르세 난 죽어가는데. 여기.